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21장 말씀입니다. 므낫세가 위에 나아갈 때에 나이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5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므낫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12살이고 그 므낫세는 히스기야가 15년간의 생명을 연장받게 된 때로부터 3년째 태어난 셈이 되고요. 55년을 치리했다. 긴 연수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경학자들이 계산할 때 히스기야와 공동통치 섭정기간과 합쳐서 그렇게 55년으로 추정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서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본받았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가나안 족속들의 석상, 우상, 산당 모두 해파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 숭배를 본받게 될 것을 염려하셨기 때문인데요. 우상 숭배했던 왕에 대해서는 엄한 징계를 내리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므낫세는 아하스와 같이 이방인들의 각종 우상을 섬겼습니다. 므낫세의 행위는 통치자가 마땅히 지녀야 할 역사의식, 주체의식이 없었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위기에 처한 백성들에게 이 목자된 왕이 이렇게 계속 우상 숭배를 하게 했다는 큰 죄를 저지른 왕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부친 히스기야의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 왕 아합의 소위를 본받아 바알을 위하여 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이를 성신을 숭배하여 섬기며 산당을 다시 세웠다. 과거에 히스기야에 의해서 척결되었던 산당을 다시 세웁니다. 히스기야가 이루어놓은 종교개혁이 수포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예루살렘 중앙성전으로 집중된 유다 백성들의 마음도 뿔뿔이 흩어버리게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므낫세가 부패한 정책을 편 것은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고 애굽을 의지해서 앗수르를 물리치고자 주장했던 히스기야의 때의 거짓 선지자들과 다른 불신앙의 세력들 때문에 이렇게 어리고 경험 없는 므낫세 배후에 이런 우상 숭배자들이 많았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히스기야 때 이렇게 참 지혜롭게 나라를 다스렸던 선지자도 이제 죽음을 당하고 이 신앙에 큰 공백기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므낫세는 자기 멋대로 우상을 섬기게 되고 거짓 선지자의 말에 넘어가서 우상을 섬기게 됩니다. 유다에서 바알을 숭배한 것은 아달랴 이후로 아하스에 이어서 므낫세가 세 번째가 되고요. 므낫세는 실제로 아하스보다 더 공개적으로 바알 숭배를 허용한 왕입니다.
므낫세가 이러한 행위를 가리켜서 아합의 소위를 본받은 것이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일월 성신을 숭배했다. 천체 숭배 사상입니다. 이것이 아합 때부터 시행되었는데요. 유다에서 일월 성신 숭배가 처음 소개된 것은 아하스 때이고 이제 므낫세 때 널리 퍼지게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전에 단들을 샀고, 여호와의 전에 바알의 단들을 세운 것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행위는 여호와의 주권적인 권위에 대한 도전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배타적으로 오직 여호와만을 섬겨야 한다는 사실에 대한 반항, 이것을 심어주는 것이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여호와의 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단들을 샀고, 마당에 여호와의 전 두 마당이라는 것은 성전에는 안뜰 하나만 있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열왕기상 6장에 보시면은, 그런데 이제 에스겔서에 보면은 안뜰과 바깥뜰 둘이 나오는 것이고요. 이것을 보면은 두 마당이라고 한 것은 성전의 이 세 뜰 가운데 두 마당을 가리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격발하였으며, 몰록에게 인신제사 행위를 한다는 것을 여기서 나타냅니다. 그리고 사술을 행한다, 각색의 마술, 사람을 미혹시키는 모든 미신적 행위, 그리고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한다, 접신술을 하는 자, 죽은 자와 교통한다는 것, 박수는 남자 무당. 모세 율법에서는 분명히 이러한 자들을 용납지 말라고 했는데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저들을 가까이 한 므낫세입니다. 또 자기가 만든 아로 새긴 아세라 목상을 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다 잊어버리는 것이죠. 솔로몬, 다른 열왕들이 우상숭배에 빠졌을 때 예루살렘 성전 안까지 우상을 들여오는 일은 없었는데 그들은 예루살렘 앞 맞은편 언덕에 그 우상들을 세우곤 했습니다. 그런데 므낫세와 그의 조부 아하스는 하나님의 이름을 둔 성전에까지 우상을 들여와 섬기는 불경을 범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함에도 불구하고 성경에서는 므낫세에 대한 어떤 징벌이 가해졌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러나 후에 므낫세가 쇠사슬에 결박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징계를 받은 것, 이것은 그의 죄의 축적에 의한 결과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의 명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 열작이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않게 하리라 하셨으나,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하나님의 언약, 계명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그 같은 언약, 계명을 저버릴 경우에는 하나님의 약속 또한 파기된다. 이것을 가르쳐주는 말씀이고요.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열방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므낫세가 길을 잘못 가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우상숭배의 주동자가 되어서 백성들에게 우상숭배의 제약을 강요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사악한 우상숭배의 행위는 열방들의 행위하고 비교할 때 더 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므낫세의 행위는 히스기야와 정반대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종 모든 선지자로 말씀하여 가라사대 유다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케 하였도다. 아모리 사람보다 더 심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아모리 사람은 가나안의 일곱 족속 가운데 헷 족속에 버금가는 중요한 민족입니다. 우상숭배 때문에 하나님께 의해서 가나안 땅에서 쫓겨난 대표적인 족속인데 이들보다 더 우상숭배를 해서 유다를 범죄케 한 악한 왕 므낫세를 여기서 말씀하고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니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것이며 지금까지 들어본 적이 없는 무서운 심판이 될 것이다. 심판의 소식을 들을 때 공포와 전율로 인해서 귀가 멍멍할 정도가 될 것이라는 그런 뜻이고요. 내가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합의 집을 다림보던 추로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릴지라. 하나님이 이렇게 줄과 추, 이것은 비유법입니다. 하나님의 율법과 교훈을 뜻하는 이 표현인데요. 줄과 추로 이제 이스라엘을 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재었을 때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되는 것이죠. 그들의 죄가 이제 나타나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릴 것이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에 비추어서 이들의 죄를 완전히 멸해 버릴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를 버려 그 대적의 손에 붙인 즉 저희가 모든 대적에게 노략과 겁탈이 되리니. 남은 자는 이미 멸망되어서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간 북왕국 열지파에 대해서 아직 남아있는 유다 백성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이제 히스기야의 기도로 인해서 유다의 구원이 여호와로부터 보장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러나 이제 므낫세와 그에게 미혹된 백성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유다는 다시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국가적 운명, 이것을 생각하면은 끝까지 여호와 신앙 가운데 거하는 개인적인 남은 자는 있지만 나라적으로는 이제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 열조 때부터 오늘까지 나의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나의 노를 격발하였음이니라 하셨더라. 결국은 이스라엘의 죄의 역사, 타락의 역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106편에 기록된 바와 같이 이스라엘의 역사는 죄와 타락의 역사로 묘사될 수 있고요. 시편 105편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와 언약의 역사로 묘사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케 한 그 죄 외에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가에서 저 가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유다로 범하게 한 그 죄, 므낫세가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각종 우상들을 섬기게 한 죄악입니다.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렸다. 그 당시 선지자들 입을 봉하기 위해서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매일 그들을 몇 사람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선지자 이사야도 아마 이때 톱으로 켜서 순교를 당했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무죄한 자, 죄가 없는 자를 이 므낫세가 이렇게 많이 죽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법을 무시한 그런 일을 했다는 것이죠. 이 가에서 저 가까지, 예루살렘의 한쪽 문에서 저 반대문까지, 이런 뜻입니다. 예루살렘은 공평의 도시, 평화의 도시인데 므낫세 시대에 이르러서 포악한 도시로 변했고 의로운 도시가 이렇게 부르짖는 불의한 도시로 변하고 말았다. 이것을 알 수가 있고요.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무릇 그 행한 바와 범한 죄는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히스기야가 하와 완전히 다른 악한 왕 므낫세, 하나님 보시기에 극악한 죄를 범했고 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결과를 초래하는 이런 죄를 범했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비록 회개해서 구원받았을지라도 결국은 이스라엘 전체의 이 죄의 결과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므낫세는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것이고요. 므낫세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 그 궁궐 동산 곧 웃사의 동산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몬이 대신해서 왕이 되니라. 결국 이 므낫세는 이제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그 당시 바벨론은 앗수르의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이 므낫세는 이제 앗수르로 끌려가게 됐고 결국은 나중에 유다는 바벨론의 포로가 되지만 이 당시는 그렇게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결국은 이 악한 왕이 죽게 되고 이제 아몬이 위에 나아갈 때 나이 22세라 예루살렘에서 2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므술레멧이라 욥바 하루스의 딸이더라. 아몬이 위에 나아갈 때 나이 22세가 됐다는 것을 말씀하고요. 아몬이 그 부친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부친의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 부친의 섬기던 우상을 섬겨 경배하고, 결국 아몬도 그 부친과 마찬가지로 우상을 섬겨서 경배했다는 것입니다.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치 아니하더니, 선왕 아하스 우상숭배에 몰두했기는 했지만 여호와께 대한 예배를 전적으로 폐하지는 않았는데 므낫세와 아몬은 완전히 여호와께서 돌아서서 그 예배를 폐하는 악한 왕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패역함, 완악함의 정도를 충분히 알 수가 있고요. 그 신복들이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임에 우상숭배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은 것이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아몬 역시 부친 므낫세처럼 무죄한 자의 피를 많이 흘린 탓에 보복의 죽음을 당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국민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 아들 요시야로 대신하여 왕을 삼았더라. 이제 이것을 보면은 다윗 왕조의 회복을 갈망하는 유다 모든 백성들이 이제 반역한 아몬을 죽이고, 이제 하나님을 반역하는 아몬이죠. 죽이고 다윗 왕조의 정통성에 대한 역사의식을 뚜렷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요시야를 왕으로 세움으로써 이제 의로운 왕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요시야를 세웠고, 그들의 바람대로 요시야는 하나님 앞에서 가장 칭찬받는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이고요. 아몬이 행한 바 남은 사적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몬이 웃시야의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고 그 아들 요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열왕기하 21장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1절부터 18절까지는 므낫세의 통치입니다. 므낫세의 행적입니다. 악을 행한 므낫세, 므낫세의 제목이 두 가지인데요. 아합의 행위를 본받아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했고 앗수르의 우상 종교를 도입해서 천체, 하늘과 별과 달과 해 등을 숭배한 것이고요. 그래서 이 우상 숭배, 예루살렘의 혼합 종교의 모습을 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므낫세는 천체 숭배를 위하여 성전 마당에 제단을 쌓고 성전 안에다 아세라 목상을 건립하고 아달랴나 아하스도 감히 행하지 못했던 하나님을 향한 모독 행위를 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이제 그 심판은 보면은 하나님이 유다를 철저히 멸망하실 것이고 이방의 포로로 끌려가서 남은 자가 하나도 없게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극악한 상황에서 인내하시고 자비로우셔서 즉시 형을 집행하지 않고 집행유예를 선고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므낫세의 통치 기간에 이미 멸망되었어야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100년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참고 기다리셨다가 결국 BC 586년에 바벨론 포로가 되게 하셨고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 오래 참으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역대상에 보면은 므낫세가 회개했다는 내용이 나오는 것이고요. 19절부터 26절까지는 아몬이 통치합니다. 므낫세의 아들 아몬도 악정을 행했습니다. 2년가의 통치 기간 동안 완전히 아몬이 이제 악정을 행했는데 므낫세 행한 그 악한 행위를 그대로 답습했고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이제 신복에 의해서 살해되는 비참한 종말을 맞이합니다. 아몬을 살해한 반역자들을 제거하고 다윗 왕과의 혈통을 잇게 한 유다 백성들의 행위를 보면은 그들이 우상 숭배로 인해서 범죄 수렁에 빠져 있는 상태라 할지라도 내부에 아직도 내재되어 있는 다윗 언약에 대한 그런 역사의식, 그리고 도래할 메시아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들이 이제 요시야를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이것을 보면은 기존의 선대의 악한 행위를 맹목적으로 답습하고 사는 것은 어리석다. 부친의 길로 행하면 안 된다. 그것을 보면서 교훈 삼아서 절대 악을 행하지 말아야 된다. 말씀에 비추어서 다른 사람의 그것을 보고 나는 저런 사람이 되지 않아야 되겠다. 이런 이제 깨달음이 있어야 되는 것을 우리가 교훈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살펴야 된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 이루어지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거룩하심대로 살지 않으면 이 땅에 자기 뜻대로 악을 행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세우신 왕, 이제 신복들이 죽였잖아요. 각 사람은 자기 죄에서 죽임을 당하는 것인데 하나님이 세우신 권세자들을 향하여 자기 자신의 이익, 보복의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요시야를 왕으로 세운 이 부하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악한 왕 아몬, 므낫세, 악한 권세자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이들이 죽임을 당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결국은 이제 다윗 왕조를 사모하는 자들에 의해서 이제 이 아몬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는데 이 당시 므낫세와 아몬 아주 악한 왕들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심지어 성전의 우상을 숭배하는 이런 악을 행한 자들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인간이 타락해도 끝까지 이렇게 어떻게 타락할 수가 있는가? 하나님을 대적해도 어떻게 이렇게 대적할 수가 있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회개의 기회를 주셨고 므낫세는 이런 악을 자행하고 또 회개하는 그런 또 은혜를 얻게 되고 그렇지만 결국 이방의 포로로 끌려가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악한 왕, 부모의 좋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순종하는 모습을 본받지 않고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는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의 속아서 그 꼬임에 빠져서 우상을 숭배하는 악한 왕으로 전락되었었고, 이 또 므낫세를 본받아 아들 아몬도 이렇게 악한 우상 숭배를 행하도록 백성들을 이렇게 악하게 이끌어간 지도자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실감하고 부모로부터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순종하는 이런 좋은 모습을 본받지 않고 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꼬임을 받는 이런 어리석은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고 멸망을 당한다는 것을 교훈받습니다. 우리는 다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 앞에 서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하라 했을 때 그대로 순종하는 것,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 하지 말라 했을 때 그대로 하지 않고 순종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상 숭배하는 자를 멸시하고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며 사랑하고 순종하고 하나님만을 경배하는 그런 신앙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해 나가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내 마음 중심이 오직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 이것이 전적으로 마음과 성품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순종하는 모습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서 하나님 뜻대로 온전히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